안녕하십니까. 2008년도의 일이었습니다. 제 아들이 5살이었습니다. 아이가 5살이면 참 가장 이쁠 때죠. 그때 유치원을 다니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 유치원에서 장난감을 쥐고 어떻게 놀다가 자그마한 유리창을 깬 겁니다. 그러면서 이 손목이 굉장히 크게 다쳤어요. 그 힘줄이 끊어지는 그런 굉장히 큰 사고였는데 급히 병원에 데려가서 그래도 다행히 좋은 의사를 만나서 치료를 잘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그 병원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저를 부르더라고요. 우리 아이의 그 손을 보여주면서 이거 그 힘줄은 다시 연결하는 것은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 손을 보여주면서 수술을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고 알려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정말 그 수술이 아주 잘 끝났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 의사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이 힘줄을 다시 연결하는 것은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런데 끊어진 신경이 다시 살아나는 게 그게 참 문제입니다. 그러시더라고요. 어떤 의사분한테 들었기로는 이 신경은 마치 두부 같아가지고 탁 이렇게 부서지면 복구가 이제 쉽지 않다 하더라고요. 수술은 잘 끝났고 병원에 한참 동안 이제 입원해 있었고 했는데 아이야 큰 사고가 있었든 말든 굉장히 병원에서 즐겁게 시간을 보냈죠. 자, 그럼 그 이후에 어떻게 하면 이 신경이 온전히 다시 살아나느냐, 그게 이제 큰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그때 여러 가지 이제 한의원의 그런 부분에 효과가 좋은 그런 또 침도 있다고 해서 그런 침도 계속 맞고 하면서 정말 그 신경이 다시 살아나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하면서 시간을 많이 보냈습니다. 5살 그 조그만한 귀여운 그 손을 가진 그 아이의 아빠로서 제 마음에 예를 들어서 아유 그래 힘줄 잘 연결했으면 됐지. 신경이 온전히 안 살아나면 어때? 살면서 큰 불편함 있겠어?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 귀엽고 예쁜 그 아이, 그 손, 그 손이 온전하게 신경이 세밀하게 연결돼서 정상으로 그렇게 회복이 돼야지. 아빠 마음에 에이 그건 막 대충 그냥 신경 좀 안 살아나면 어때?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그게 정상적으로 회복이 못 된다는 것은 그건 장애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랑하는 아이의 그 손에 계속 장애로 손이 남아있도록 하는 것은 아빠 마음으로서 용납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서 아, 제발 이 신경이 잘 살아나야 될 텐데, 잘 살아나야 될 텐데, 그런 마음이 굉장히 간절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생각이 되는 거죠.
제가 청년 때부터 구원받고 하나님 늘 주신 말씀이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 말씀이 항상 나를 이끌어줬는데 어떤 일이 생기든지 하나님을 인정해라. 사랑한 아들이 손을 다쳐서 이 신경이 정말 온전히 자라나야 되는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됐는데 정말 제 마음속에 신경이 잘 살아나야 되는데, 신경이 잘 살아나야 되는데 왜 하나님이 이런 일을 허락하셨을까? 하나님이 나에게 뭘 가르쳐 주고 싶어서 이런 일을 허락하셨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저를 좀 돌아보게 됐는데 그 당시 저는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은 제가 구원받고 이 귀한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하면서 제 마음에 나 뭐 신앙 이 정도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뭐 주일 예배 잘 나가고 또 다른 예배도 빠지지 않고 가고 뭐 구역장도 하고 또 뭐 여러 가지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것도 있고 뭐 이 정도면 됐지. 내가 뭐 신앙을 뭐 더 잘할 게 뭐가 있어. 내가 뭐 목사도 아니고. 그러면서 신앙 이 정도면 됐지. 어떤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근데 박옥수 목사님이 한 번씩 한 번씩 우리에게 전해주신 말씀을 보면은 더 새로운 세계를 향하여, 더 하나님이 일하는 세계를 향하여, 내가 죽고 예수님이 사시는 그 세계를 향하여서 계속 계속 넘어가기를 원하시는 그런 말씀을 많이 전해주셨단 말입니다. 근데 저는 내 마음속에 아이고 내가 뭐 신앙 뭐 그렇게까지 내가 목사님 말씀하시는 거기까지 도달할 필요가 있을까? 아, 이 정도면 됐지 뭐. 이 정도면 뭐 내가 큰 뭐 문제 없잖아. 그런 생각이 많이 머물러 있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가 손을 다쳐서 신경이 온전히 잘 자라야 되는데 그런 마음에 간절한 마음을 주시면서 하나님이 제게 가르쳐 주신 것 같더라고요. 내가 하나님 아버지와 마음이 세밀하게 신경이 연결돼서 하나님의 마음의 섬세한 그 마음이 나의 마음을 터치하고 또 내 마음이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세밀하게 섬세하고 정확한 그런 부분의 마음이 같이 감동되고 움직이고 해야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는데 내 마음에서는 뭐 아이고 뭐 그럴 필요까지 있냐, 내가 뭐 이 정도면 됐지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의 손이 신경이 온전히 자라야 된다는 마음을 간절한 마음을 하나님 주시면서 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도 그렇겠구나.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연결이 돼서 아주 세밀하게 연결돼서 그 섬세한 그 감각까지 하나님의 감각이 내 마음의 감각이 되고 하나님의 아주 작은 부분도 내 마음에 전달이 돼서 그렇게 세밀하게 하나님과 마음을 같이 하고 뜻을 같이 하고 그렇게 주의 뜻에 따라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사람이어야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이지, 하나님의 마음과 대충 연결이 돼 있다면 그것은 장애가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데 정말 나를 그렇게 장애가 있는 그리스도인의 마음으로 그냥 내버려 두고 싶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이 내 마음에 느껴지더라고요. 아, 하나님의 마음이 이렇구나. 정말 하나님은 내 마음과 세밀하게 연결되기를 원하시는구나. 아주 섬세하게 나를 이끌어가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래서 나와 신경망이 연결돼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시는데 나는 그저 아이고 뭐 그럴 필요 뭐 있어. 내가 뭐 목사도 아닌데 뭐 내가 뭘 이런 그런 마음. 근데 하나님 편에서 보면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런 마음이 들면서 제 마음을 참 돌이킬 수가 있었고, 그 하나님의 마음이 아주 세밀하게 내 마음에 연결되는 부분에 사모하는 마음이 일어났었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 쭉 돌아보면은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주시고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이 흐르고 그 마음이 때때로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아니면 기쁜 마음으로 아니면 간절한 마음으로 여러 가지 주의 마음이 마음에 전달이 돼서 그 주님의 마음과 세밀하게 연결돼서 같이 흘러가는 그 마음, 주님이 내 마음속에 흘려주는 마음으로 속에서 솟아난 샘물과 같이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에 터치될 때, 그리고 그 음성을 따라서 내가 길을 가고 하나님이 또 길을 열어주시고, 야, 하나님이 이 길로 인도하시면서 이 길을 또 열어주시는구나. 그러면서 야, 내가 뭔데 하나님과 이런 동행을 하는 삶을 살지? 어떻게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이 흐를 수가 있지? 주의 마음이 이렇게 퐁퐁퐁 솟아나는 이런 귀한 은혜를 입을 수 있었을까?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이 흘러오는 그런 삶을 한번 한번 경험하면은 너무 행복한 거예요. 예전에 목사님께서 우리 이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형제 자매들 불러놓고 굉장히 혼을 내셨어요. 언제까지 마음을 안정하고 육신에 머물러 있느냐 하시면서 그러시는데, 그때 제가 마음으로 외쳤습니다. 예, 목사님, 제가 목사님 이끌어주는 대로 따라가겠습니다. 그 마음을 딱 정하니까, 그래, 목사님 이끌어주시는 대로 내가 육신을 벗고 하나님이 이끌으시는 세계로 넘어가면 그 너머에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이 있겠구나. 그런데 왜 내가 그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지 아니하고 그저 좀 더 힘들겠다는 그 생각 속에만 빠져 있었을까? 참 내가 이상하게 정말 사단이 날 속여왔구나. 그런 마음이 든 적이 있어요. 지금 돌아보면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흘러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이 길을 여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기쁨. 예수님도 예수님의 양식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것을 이루는 그것이 예수님의 양식이라 하셨고, 그 양식이라는 얘기는 그 힘으로 산다는 거잖아요. 정말 내 마음속에 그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힘, 그 기쁨, 그것이 내 마음에 얼마나 큰지 말로 다 할 수가 없는 거죠. 저도 좀 돌이켜보면, 야, 이렇게 하나님과 마음이 연결돼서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들어오고 하나님의 세밀한 감각이 마음에 전달돼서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이 마음, 야, 얼마나 복되냐. 지금 돌아보면은 그때 우리 아들이 손을 다쳐서 신경이 살아나야 한다는 그 마음을 주셨고, 그래서 내 마음에 이 정도면 됐지 하는 그 악한 마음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과 마음이 연결되는 그 세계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졌는데, 지금 돌아보면은 하나님이 주신 나에게 이 귀한 세계, 하나님을 얻은 이 세계 너무너무 귀하고 값진 거죠. 야, 이렇게 좋은 걸 하나님 주시려고 나에게 그런 일을 허락하셨구나. 그런데 참 영적인 세계는 너무 신기해요. 정말 그 경험하고 그 세계를 얻어서 그 속에 들어가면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은데, 그것을 경험하기 전에는 전혀 몰라가지고, 전혀 그 맛을 몰라가지고 그냥 힘들 것 같고 왠지 싫은 마음, 사단이 우리를 그렇게 속여서 우리를 묶어놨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나도 이끌어서 이 놀랍고 신령한 세계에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세계로 이끌어 주셨는데, 정말 우리가 사단의 속임에서 벗어나서 정말 하나님과 연결돼서 그 세밀한 하나님의 감각이 우리 마음에 감각되면서 그것은 정말 행복하고 정말 영광스러운 길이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새로운 세계로, 저 너머 있는 더 크고 놀라운 세계로 이끌어 주시려고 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서 정말 우리 생각, 우리 한계 벗어버리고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새로운 세계로, 예수님이 소경의 손을 잡고 바깥으로 이끌어 주신 장면이 있잖아요. 정말 하나님은 우리를 새로운 세계로 이끌고 싶어 하시는 그 마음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는데, 그런 새로운 세계로 건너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고 정말 그 크신 은혜 안에 머물게 되는 그런 복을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